열, 공! 안녕하세요. 준범이의 지식 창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Office 365 도메인 제거 방법, 추가한 도메인을 제거해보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Office 365에 도메인을 추가하면 큰 이슈가 없는 한 추가한 도메인을 제거하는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큰 이슈가 있을 경우, 예를 들어 회사 사명의 변경, 인수 합병, 매각되는 경우에는 사용하던 도메인을 제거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Office 365 도메인도 일반 도메인과 마찬가지로 한 회사에서만 고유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에 사용 중인 Office 365 도메인을 다른 Office 365에 추가하기 위해서는 현재 사용 중인 Office 365에서 도메인을 먼저 제거 후 다른 Office 365에 추가해야 합니다. 그럼 바로 도메인 제거 과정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365 관리센터 접속 후 모두 표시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설정, 도메인을 클릭합니다. 제거하고자 하는 도메인 선택 후 도메인 제거를 클릭합니다. 이 도메인을 제거하기 전에 새 기본값 설정 화면에서 안내 메시지와 같이 제거하려는 도메인이 기본 도메인이면 먼저 기본 도메인을 다른 도메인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만약 저처럼 도메인이 하나만 추가되어 있다면 최초 생성한 도메인만 보입니다. 업데이트 및 계속을 클릭합니다. 도메인 및 종속성을 제거하시겠습니까? 화면에서 기본 도메인이 변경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내 메시지는 제거하려는 도메인을 사용하는 사용자 그룹 앱이 있고 도메인을 제거하는 경우 기본 도메인으로 변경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도메인을 Office 365에서 제거해도 도메인의 등록기간 또는 DNS 서버의 설정 내용은 변경되지 않습니다. 자동으로 제거를 클릭합니다. 아! 에러가 발생했네요. 에러가 발생한 이유는 안내 메시지와 같이 현재 로그인한 관리자 계정이 제거하고자 하는 도메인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먼저 관리자 계정의 도메인을 변경하고 재로그인한 다음 다시 제거 과정을 진행해야 합니다.
활성 사용자로 이동하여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관리자 클릭 후 사용자 이름 및 전자메일 관리를 클릭합니다. 사용자 이름 및 전자메일 관리 화면에서 기본 전자메일 주소와 사용자 이름의 편집 버튼을 클릭 후 도메인을 변경 후 완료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변경 내용 저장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로그아웃이 진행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365 관리센터로 이동 후 변경한 도메인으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다시 도메인 제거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시 자동으로 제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도메인 제거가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정 시간 경과 후 도메인 제거 진행 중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일정 시간 경과 후 새로 고침을 클릭해 보면 해당 도메인이 완전히 제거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활성 사용자 화면으로 이동해 보면 다른 사용자들도 모두 기본 도메인으로 변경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Office 365 도메인 제거 방법, 추가한 도메인을 제거해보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열, 공!